뭔가 다른 세상 들어오는 것 같아. 오, 뭔가 무서운데? 우와, 뭐야 이거, 이 습기 뭐야? 아, 나가야겠다. 어, 사람이 엄청 많네. 들어오고 일 분 만에 나가기. 여기 사람들은 발 담그고 있는다. 사진에 속았다. 이게 다야. <laughs> 오, 청소 붙였네. 내가 코체 세븐이요.
Coche siete. Disculpe, el coche uno.
Pone seis, siete ahí el, el uno.
¿El coche uno para dónde?
제 자리는 여긴데 일단 짐을 여기다 뒀습니다. 괜찮겠지? 무슨 공항 나가듯이 돼 있네. 저는 마드리드에 도착했습니다. 확실히 수도이기도 하고 대도시여서 딱 그 대도시 지하철역 같아. 야, 마드리드 색 진하네. 아, 이 새로운 도시 올 때마다 재밌긴 해. 마드리드는 트래블 월렛으로 버스 이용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개꿀. 아, 배고파.
Próxima parada, Cibeles.
확실히 수도네. 뭔가 현대적이야, 현대적. 신식 문물이, 문물이 많이 들어온 느낌. 더운 건 똑같고. 지금은 이탈리아식 샌드위치 그거 먹으러 갑니다. 환타 시켰고 레몬 맛으로. 저는 제로 안 좋아해가지고 제로 아닌 거 확인하고, 샌드위치 저거 포카치아? 저거는 맛있어 보이는 걸로 시켰습니다. 이렇게 해서 십이 유로 만 팔천 원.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맛있겠다. 배가 안 찰지도 모르겠네. 맛있구만. 오늘은 데보드 신전을 보러 갈 겁니다. 그리고 저녁에 김치찌개 먹어보려고요. 요즘에 김치찌개가 좀 땡겼는데 근데 좀 비싸요. 이만 얼마예요. <laughs> 십오 유로였나? 마드리드 한 바퀴 그냥 살랑살랑 걸어 다니다가 밥 먹고 김치찌개 먹고 데보드 신전 가는 게 오늘 일과입니다. 야, 마드리드 국기 저렇게 큰 거 달아놓은 거 봐. 와, 멋있네. 여기는 식물가게인가? 뭘까? 아, 카지노네. 여기가 시벨레스 광장이래요. 저 분수대가 시벨레스 분수. 음, 멋있네. 여기가 정면이구나.
지금은 마드리드 왕립 식물원을 가고 있습니다. 화요일날 두 시부터는 무료라고 했던 것 같아요. 저거는 포세이돈 분수대래요. 와, 물이 엄청 많이 나오긴 한다. 걷다 보니까 프라도 미술관에 왔네요. 여기 되게 유명하더라고요. 보면 좋을 텐데 전 미술관도 패스하겠습니다. 왕립식물원 무료인가? 공짜인 줄 알았는데 사 유로를 내라고 하네요. 이제 바뀌었나봐. 그래서 사 유로 내고 들어왔습니다. 보려고 했으니까 봐야지. 오, 뭔가 산책하기 좋게 만들어진 것 같긴 한데 잠깐 봤는데 식물이 <laughs> 많이 없는데? 그냥 공원 산책로 같아. 돈 주고 들어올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. 후기 보면 아깝다고 돼 있긴 했는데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냥 공원이야. <laughs> 그래도 여기 안에 들어가면은 뭐 볼 게 있겠다. 봐보자. 오, 좋은데? 사 유로의 가치를 하는구만. 예쁜데? 오호. 뭐 별건 없는데 그래도 들어왔으니까 재밌게 봐야지. 느낌은 좋아, 분위기는. <laughs> 이게 그래도 돈 주고 들어온 식물원인데 뭐 관리는 안 돼 있는 것 같아. 뭐 퀄리티가 좋진 않습니다. 와, 엄청 습해. 뭔가 다른 세상 들어오는 것 같아. 오, 뭔가 무서운데? 우와, 뭐야 이거, 이 습기 뭐야? 아, 쉣. 기분 나쁜 이 습도. 우와, 지금 딱 물 뿌려지고 있네. 아, 나가야겠다. 와, 옷 다 젖어. 한국 여름 됐어, 한국 여름. 한국 여름 됐어. 와, 방금. 와, 씨. 방금 한국 여름을 경험했습니다. 와, 쉣. 근데 안 돼. 오, 오, 살겠다. 마드리드 국립식물원 오면 좋지만 사 유로는 좀 <laughs> 방금 보여준 거 말고는 뭐가 없어. 어, 오리 털이 안 졌냐? 신기하다. 쟤네 신났나봐. 물 주고 계시네. 아, 이 공원이 여기가 끝이구나. 못 넘어가네. 절로 가고 싶은데. <laughs> 그나마 올라오니까 이렇게 분재가 있는데 엄청 이쁘지는 않아.
근데 여기가 재밌는 게 이런 작은 분수대가 이렇게 사거리마다 있거든요. 그 각도가 딱딱딱 다 맞아가지고 그런 재미? 말고는 뭐 식물은 볼 게 없는 것 같아요. 아니, 코르도바랑 그라나다에서 예쁜 정원들을 보고 와가지고. 나무가 뭐 이렇게 자랐냐? 뱀처럼 자랐네. 엄청 커. 저는 그 호수가 있는 공원으로 왔습니다. 여기는 무료네. 저기 왕립식물원 가지 말고 바로 레티로 공원으로 오세요. 저기서 괜히 힘 빼지 말고 여기 바로 오는 게 나은 것 같아. 방금 다녀온 왕립식물원은 뭔가 죽어있는 느낌이었어. 근데 여기는 살아있는 느낌이야. 사람들이 많이 다녀서 그런가? 숲이 울창해. 아까 거기는 삭막했는데. 오씨, 힘들어. 어... 레티로 호수. 저 워터파크 같네. 오, 엄청 넓네. 호수 보는 것보다 이 분수 보는 게 더 좋네. 아휴. 아, 슈퍼에서 물이랑 시원한 물이랑 이거 사가지고 한 이 점 몇 유로? 아, 사야겠다. 둘 중 하나만 살까 했는데 둘 다 먹고 싶어서. 얘만 사면은 이따 목마를 것 같고, 물만 사면은 단 게 땡길 것 같고, 그래가지고 둘 다 샀습니다. 그래서 둘 다 먹으려고. 아, 아 화장실 급하겠다. 이따가. 이만큼 먹었어. 이 거리는 힙한 동, 거리인가봐요? 좀 뭐랄까 힙한 가게들이 많네. 편집샵이나 카페 분위기나 물건 파는 거나 보면은. 지금은 물 마시고 마드리드 시내를 걷는 중입니다. 이미 좀 지친 것 같아. 지금은 마요르 광장을 가고 있습니다. 호호호호. 어우, 더워. 오래된 광장을 가는 길이어서 그런지 되게 오래된 시장 느낌? <laughs> 어, 여기는 삼 유로야? 잘 샀네, 이 유로에. 여기는 마요르 광장입니다. 음, 저기 리스본의 그 뭐야, 그 광장이랑 똑같진 않지만 분위기는 비슷하다. 이렇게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있고 양옆으로 이렇게 상가 있는 거, 가게들. 마요르 광장. 마드리드에는 또 노숙자들도 많은 것 같아. 모자가 예쁘다. 어른들 선물해주면 좋겠어. 얘네 개웃겨, 얘네. <laughs> 헬기 떴다. 도도도도도도도도 내려가는 길이네. 여기는 산미구엘 시장입니다. 먹을 게 뭐 많다고 하던데. 어, 사람이 엄청 많네. 어, 여기 딱 거기에 갔다. 리스본에 사람 너무 많아. 못 있겠어. 들어오고 일 분 만에 나가기. 못 있겠다, 못 있겠어. 아니, 이 공사 중인 게 컨셉인가 봐. 아닐 수도 있고. 또 걷다 보니 뭐가 나왔어. 이뻐서 찍었습니다. <laughs> 엉덩이만, 엉덩이만 다 빛 발했어. 개웃겨. 저기 알무데나 대성당이라고 하면 알무데나. 저 오른쪽에 있는 게 마드리드 왕궁. 되게 멋있어. 여기 무슨 다리가 있어서 왔는데 도시가 다 보여. 멋있죠? 여기도 보이고. 여기는 옛날 동네, 저기는 지금 동네인가 봐요. <laughs> 구시가지, 신시가지? 청색이 멋있는 대성당이구만. 어, 마드리드 왕궁 멋있는데. 어... 오, 저 뭐야, 알무데나 대성당 멋있다. 마드리드 왕궁 앞에서 사진 많이 찍네. 어, 근데 대성, 대성당이 멋있어. 저 석상들이 되게 멋있네. 야, 씨, 저기는 한번 가보고 싶다. 근데 여기도 있어. 그래도 이런 거 이렇게 안 막아놓은 게 진짜 감사한 것 같아. 또 막아놨으면 다 돈 주고 봐야 돼. 여기 돌았다. 우와, 마드리드 대박인데? 노을 질 때 와도 이쁘겠다. 엄청 넓어. 어쩌다 보니 데보드 신전을 지금 가는 중. 신전 가는 중. 되게 이쁘다. 뭐 근데 나만 봄. 이쁜데 사람들이 안 보여? 타이어 그네 개웃기네. <laughs> 여기는 놀이터에서 물 나오네. 물도 뿌려줘. 이야. 야, 물 한번 시원하게 나오네. 야. 여기 사람들은 발 담그고 있는다. 아, 발 진짜 아프네. 파스 붙여야겠다 오늘은. 제가 파스 챙겼는데 파스 챙긴 걸 까먹어가지고 안 했는데, 아, 오늘은 파스 좀 해야겠다. 발바닥에다가. 지금은 여기가 데보드 신전이거든요, 위에가. 근데 아껴보려고 아직 안 올라가서. 아껴보려고. 도착. 뭐야? 이거야? 사진에 속았다. 이게 다야. <laughs> 아, 엄청 멋있는 줄 알았네.
<laughs> 마드리드는 뭐 딱히 엄청 뭐 볼 건 많은 것 같진 않네요. 이렇게 보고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마드리드 여행 끝. 아, 김치찌개 먹으러 가야 되지. 김치찌개 먹는 것 같이 해야지. 데보드 신전은 그냥 여기 전망 포인트구나. 멋있네. 호호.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원래 가려던 한식집 말고 가는 길에 있는 한식당을 가려고 합니다. 마드리드에는 몇 군데가 있더라고요, 한식당이. 괜찮은 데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스페인 광장입니다. 사람들이 많네. 왔다, 한식당. 마드리드는 이렇게 건물 색감이 되게 이뻐. 딱딱딱 맞춰져가지고 그런 게 이쁜 도시 같아. 어, 한식당은 반찬도 맛있고 김치찌개도 맛있었습니다. 밥도 맛있어가지고 공기밥 추가해서 두 그릇 먹었습니다. 두 그릇. 네, 제가 이제 매운 걸 못 먹다 보니까 다른 한국인들은 더 맛있게 먹을 것 같은데 저는 조금 매웠어요. 전 매운 걸 진짜 못 먹어가지고 그래도 두 그릇 맛있게 먹었습니다. 아, 간만에 김치찌개 먹으니까 좋네. 확실히 마드리드는 수도라서 그런지 음식점을 봐도 맛집일 것 같은 데가 되게 많아. 그러니까 음식을 되게 이렇게 요리 준비하는 거를 잘 보여주네. 조리하는 거를. 마드리드는 다 이 모습이야. 신기하다. 길 잃어버리기 쉽겠다. 마드리드 영상은 오늘 끝. 마드리드 끝.